야, 진짜 여기 사슴 찐또백이다. 얘 지금 목욕하고 있어. 덥나봐. 이게 낭만이다, 낭만. 이게 낭만이지. 비 겁나 많이야, 씨. 여기 나라파크, 여기 나라공원에 갈 겁니다. 여기 가면 사슴을 볼 수 있어. 교토랑은 또 다른 느낌이 나요. 오사카는 그냥 건물 많고 사람 많고, 교토는 건물이 오사카보다 많지 않고 사람도 조금 적고, 근데 여기는 이제 건물도 적고 사람도 좀 적은 그런 느낌이 좀 납니다. 나라현 자체는 되게 큰데 나라현을 대표하는 게 사실상 나라시밖에 없거든요. 나머지는 거의 다 시골이라고 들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어떻게 보면 나름 소도시에 왔습니다. 오, 뻥 뚫려 있어. 진짜 너무 좋아 진짜. 진짜 경상도 살다가 여기 오면 미친다 진짜. 근데 숙소까지 걸어서 14분이어가지고 이 새끼 건드려야 돼. 이 새끼 건드려야 돼. 경치 이쁜데 죽을 것 같아, 씨. 와, 진짜 도착했는데 이거 개반데? 지금 2시 45분이거든요? 근데 4시까지 문 안 열면 이거 좀 사고인데 이거. 진짜 너무 더운데. 아니 여기 무슨 뭐 방탈출 카페처럼 뭐 이런 게 있어. 뭐 대충 여기 말고 다른 데로 가서 뭐 수화물을 맡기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 같네요. 여기 있다. 여기가 제 방이고 내가 일반에. 너무 더워서 땀 좀 식히고 그리고 얼굴 세수 한번 하고 그러고 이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나가려고 하는데 여기 리셉션에 500엔을 내면은 이렇게 자전거를 빌릴 수 있다 그래서 어제 못 빌린 거를 드디어 오늘 타게 됐어요.
드디어 간다, 드디어. 너무 좋은데? 너무 좋아. 자전거가 좀 안 좋아서 좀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경치 구경하는 것도 너무 좋고 이게 낭만이다, 낭만. 이게 낭만이지. 이게 낭만이야, 이게. 이게 낭만입니다. 이거 타고 이제 나라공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라 시민들이 사는 곳을 이렇게 둘러 다녀보고 하니까 너무 여유롭고 너무 좋아요. 어제 자전거 못 푼 하늘 오늘 다 푸네요. 너무 좋다, 진짜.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슬슬 이제 공원이 나오는 것 같아. 오, 사슴, 사슴, 사슴. 맛있냐? 오, 온다, 온다, 온다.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겠습니다. 너무 더워. 이거 신기한데 뭐 고드름처럼 생긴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오, 열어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 우리나라 고드름 느낌? 여기 나라가 사슴이 엄청 많은 이유가 뭐 일본이 뭐 토속 신앙 이런 게 되게 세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옛날에 저도 정확히는 모르지만 사슴을 되게 숭배시하는 그런 게 있어서 사슴 사육이 금지가 됐었대요. 그래서 그게 지금까지 이어지면서 개체수가 엄청나게 많아져서 그래서 나라에는 사슴이 엄청나게 많아졌다고 합니다. 근데 자전거 타도 덥다. 씨. 이제 거의 다 보여. 저희가 입구예요, 입구. 본격 사슴주의. 이제 들어가면 확 나온다는 그거겠지? 그나저나 얘 겁나 멋있어, 얘. 어떻게 할 거야?
냄새가 그 소 가축장에서 나는 그런 냄새가 나. 오, 저 숫사슴, 숫사슴. 숫사슴이 8월 달에 이제 뿔이 제일 멋있게 자란다고, 여름이 덥긴 한데 숫사슴이 제일 이쁠 시기라고 하더라고요. 둘이 암수가 한 쌍인가 봐. 여기 자연도 좋아. 솔직히 말하면 저번에 갔던 그 교토의 아라시야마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저기 사슴 많다. 여기가 찐이다, 여기가. Wow, shit. 애기랑 엄마인가 봐. 아니 진짜 사슴 밭인데요, 여기? Oh my god. 야, 진짜 여기 사슴 찐또배기다. <laughs> 먹이 주는 줄 알고 쳐다봐. 근데 이거 다닐 때 바닥에 지뢰가 좀 있으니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얘 지금 목욕하고 있어. 덥나봐. 야, 완전 자기네들 세상이네. 부럽다. 사수죠, 사수죠. 여기 나라 공원이 엄청 커요. 엄청 커서 헤이안 시대, 그러니까 이제 일본 이제 옛날 시대에 건축물 같은 것도 엄청 많고 갖가지 뭐 사원이나 볼거리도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나라를 좀 제대로 즐기실 분들은 좀 아침 일찍 오거나 아니면 2박 이상을 잡아서 천천히 둘러보는 걸 추천드리고, 저는 이 도시에 뭐 문화재보다는 애초에 사슴을 보러 왔기 때문에 지금 사슴과 충분히 교감을 즐겼거든요. 다 봤으니까 저는 이제 제가 수집하는 마그네틱 하나 사고, 그리고 밥 먹고, 그리고 이제 야경이 이쁜 곳이 있어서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한국에서는 어릴 때 자전거를 타다가 초등학교 때 사고가 나서 제 집에 자전거가 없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제가 자전거를 탈 기회가 많이 없어요. 근데 이제 여기 시골에 와가지고 이런 경치 보면서 자전거 타니까 너무 행복해. 기념품 가게에서 일단 마그네틱 하나를 샀고, 문제는 비가 와가지고 일단 숙소에 우산을 놔두고 갔거든요. 숙소에 먼저 갔다가 자전거 반납하고 다시 와야겠어. 어씨, 빨리 가야 되는데 그 와중에 좋은 곳 발견해가지고 이제 지나칠 수가 없었다. 이제 진짜 빨리 갈게요. 비가 겁나 많이 와, 씨. 그래도 재밌어요. 진짜 초등학생 때 말고는 비 맞으면서 자전거를 타본 적이 없어서 그래도 재밌어. 무사 도착. 숙소에 들어왔고 우산 챙기고 이제 밥 먹으러 가야겠다. 근데 비 맞고 했는데 너무 재밌었어 진짜. 이번 일본 여행 중에서 아마 가장 좋은 날이 되지 않을까. 저녁 먹으러 이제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비가 그쳤어. 그래도 숙소 들어갔다가 잠깐만 쉬고 나오려고 그랬는데, 근데 아르헨티나 친구가 와가지고 아르헨티나 친구랑 또 축구 얘기하고 뭐 다른 얘기한다고 되게 친해져서 거의 뭐 1시간 가까이 얘기한다고 이제 나왔어. 지금 아직 어디를 갈지 정하지는 않았는데 뭐 구글맵 보고 대충 뭐 꼴리는 대로 들어가겠습니다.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일본 와서 라면을 한 번도 안 먹었더라고요. 근데 여기 일본이 혼자 밥 먹긴 너무 좋은데 나처럼 영상을 찍는 사람은 <laughs> 고프로를 놓을 데가 없어. 그래서 먹방을 할 수가 없어. 세트로 시켰어요. 밥 다 먹었고 라면을 확실히 일본에서 먹으니까 한국식 돈코츠 라면이랑은 좀 많이 다르네요. 그리고 살짝 숨은 골목 맛집 느낌이었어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자전거 타고 집에 올 때 잠깐 봤던 그 연못이 알고 보니까 야경이 되게 이쁘다고 해서 이제 뭐 소화도 시킬 겸 마지막 일정으로 호수 야경 보면서 산책하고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분명히 책에서 봤을 땐 이뻤는데 왜 아무것도 없냐? 여기 책에서는 여기 뭐 강가에 뭐 막 띄워놓고 막 그랬거든요. 되게 반짝반짝거리고. 이거는 뭐 창원 용지 호수가 더 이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좋네요. 이제 비도 막 그쳤고. 제가 한국 있을 때는 밤 산책을 엄청 많이 하는데, 이런 데가 집 근처에 있었으면은 산책 진짜 맨날 했어요. 그럼 오늘은 이렇게 나라를 한번 둘러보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 저한테 간사이 지역 중에서 여행지로 추천을 해달라 그러면은 전 여기를 제일 먼저 추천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이제 마음에 들었다라는 점 말씀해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 또 기대 많이 해주세요. 슈스. 그냥 숙소 가다가 진짜 일본 감성 편의점에서 찍었어. 주유소 감성.